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어젯밤 꿈에 돌아가신 할머니가 나타나셨나요? 그 꿈이 여러분 인생을 바꿀 메시지일까요? 아니면 조심하라는 경고일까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풀어볼 이야기는 조상님이 꿈에 나타나는 열 가지 경우입니다. 조상님이 웃으며 음식을 건네주는 꿈, 길몽일까요? 눈물을 흘리며 손을 잡아끄는 꿈, 흉몽일까요? 잠깐, 여러분도 혹시 이런 꿈 꿔보셨죠? 길몽인지 흉몽인지 그 답을 지금부터 하나씩 풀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돌아가신 분이 환하게 웃는 모습으로 나타난다면 여러분, 이건 강력한 길몽입니다. 실제로 제가 아는 한 분은요, 돌아가신 아버지가 꿈에서 환하게 웃으며 어깨를 토닥여 주더래요. 그리고 얼마 뒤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십 년 동안 잘 안 되던 사업이 갑자기 잘 풀려서 대박이 났다고 하더라고요. 그동안 고생 많았던 아들에게 돌아가신 아버지께서 복을 내려준 거죠. 하지만 잠깐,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만일 꿈에 나오신 조상님의 웃음이 억지스럽거나 이상하게 보였다면 그건 겉으로만 괜찮은 척 하지 말고 속마음을 들여다보라는 뜻일 수도 있어요. 혹시 집안에 중요한 행사나 결정할 일이 있다면 신중히 한 번 더 숙고해보세요. 두 번째, 조상님이 음식을 건네주는 꿈. 특히 따뜻한 밥이나 떡을 주신다면 여러분, 이거 완전 재물운 상승 신호예요. 왜냐하면 옛부터 밥이 곧 복이라고 했거든요. 실제로 한 구독자분이 이런 얘기를 해주셨어요. 돌아가신 어머니가 꿈에서 김치찌개를 끓여주시더래요. 그 맛이 너무 리얼해서 꿈을 깨서도 입에 침이 고였다고. 그래서 그날 시장 가는 길에 복권 한 장을 샀었는데 일주일 후에 당첨됐다는 거예요. 정말 꿈속에서 조상님이 주신 밥이 큰 복이었던 거죠. 하지만 만일 음식이 상했거나 썩은 상태라면 이건 반대로 건강 조심하고 무리하지 말라는 조심스러운 경고일 수 있습니다. 혹시 이런 꿈을 꾸셨다면 꼭 주의하시고 가까운 내과를 방문하셔서 간단한 피검사나 소변검사 등으로 빨리 건강 체크해보세요. 세 번째는 뭐다? 바로 돈. 조상님이 돈을 건네주는 꿈이에요. 이거 진짜 신기한 게, 제 친구 하나는 할아버지가 꿈에서 오만 원 지폐 한 장을 주시더래요. 오호, 오만 원씩이나 혹시 로또 꿈인가? 했는데 다음날 산 로또가 운 좋게 이 등에 당첨되어 오천만 원 상금을 탔더래요. 대박이죠.
특히 꿈속에서 동전보다는 지폐, 지폐보다는 금덩이를 주신다면 더 큰 재물운이 기다리고 있다는 신호죠. 아마도 로또 일 등에 당첨될 운일지도 몰라요. 그런데 잠깐! 혹시 돈이 찢어져 있거나 더럽다면 그건 과욕을 부리지 말고 현재에 감사해라라는 주의 메시지일 수 있어요. 그럴 땐 어떤 일이든지 욕심내지 말고 무리하지 말고 조금 천천히 가는 게 좋겠죠. 네 번째, 이건 좀 무거운 얘기예요. 조상님이 눈물을 흘리고 계신 꿈. 여러분, 이런 꿈을 꾸셨다면 무서워하지 마세요. 이건 가족 중 누군가를 더 살펴보라는 조심스러운 신호거든요. 한 분이 이런 경험을 하셨어요. 돌아가신 시어머니가 꿈에서 계속 눈물을 흘리시더래요. 처음엔 내가 뭘 잘못했나 싶었는데 알고 보니까 남편이 직장에서 엄청 힘들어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다행히 고비는 잘 넘겼습니다만 만일 이런 꿈을 꾸게 되면 내 주변에 혹시 힘든 사람은 없을까 하고 한번 돌아보세요. 그게 조상님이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전하고 싶은 사랑의 메시지일 거예요. 다섯 번째, 조상님이 화를 내시는 꿈. 이거 진짜 무섭죠. 하지만 여러분, 이건 선물이에요. 왜냐하면 잘못된 길로 가기 전에 멈춰서라는 강력한 경고 메시지거든요. 실제로 한 사업가분이 이런 얘기를 해주셨어요. 돌아가신 아버지가 꿈에서 막 소리를 지르시더래요. 그거 하지 마! 하면서. 그때 마침 회사에서 큰 투자건을 앞두고 있었는데 그 꿈이 자꾸 마음에 걸려서 다시 꼼꼼히 검토해보니까 완전 사기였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혹시 양심에 찔리는 일을 하고 계시다면 이 꿈을 기회 삼아서 바른 길로 돌아오시길 바래요. 여섯 번째, 가장 무서운 장면이죠. 조상님이 손을 잡고 어디로 가자고 하거나 어디론가 데려가려고 하는 꿈. 여러분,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이건 주의가 필요한 꿈이에요. 특히 건강에 대한 경고일 가능성이 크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꿈에서 여러분이 어떻게 반응했느냐예요. 만약에 아직 안 돼요, 할 일이 남았어요 라고 말했다면 그건 여러분의 강한 의지력이 위험을 막아낼 거라는 뜻이에요. 일단 건강에 대한 주의를 말하는 꿈이니까 혹시 이런 꿈을 꾸신 분들은 시간 내셔서 병원에서 꼭 건강검진 받아보시고 평소보다 조금 조심히 다니세요. 그게 조상님이 미리 알려주신 염려와 사랑의 메시지니까요.
일곱 번째, 조상님이 편지를 건네주는 꿈. 이거 진짜 특별한 꿈이에요. 왜냐하면 중요한 소식이 다가온다는 신호거든요. 특히 인생의 전환점에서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있을 때 나타나는 경우가 많아요. 한 대학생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돌아가신 할머니가 꿈에서 편지를 하나 주시는데 봉투만 보고 내용은 못 봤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일주일 후에 고대하고 있던 장학금 선발 통지서가 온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이 꿈속에서 편지를 받으셨다면 그 내용을 잘 기억하세요. 그 안에 여러분 인생의 소중한 힌트가 숨어 있을 거예요. 단, 편지가 검은색이거나 불길해 보였다면 이 꿈은 조심스럽게 해몽하셔야 해요. 만일 새롭게 시작하는 일이 있다면 그 일에 대하여 좀 더 세밀하게 검토해 보시길 바래요. 혹시 미처 확인하지 못하고 놓친 중요한 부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 여덟 번째, 조상님과 나란히 길을 걷는 꿈. 여러분, 이런 꿈 꿔보신 적 있으세요? 이 꿈은 정말 특별해요. 인생의 갈림길에 서 있다는 중요한 뜻이거든요. 제가 아는 한 회사원은 이직을 고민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돌아가신 아버지와 꿈에서 밝은 길을 함께 걸으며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라는 말을 들었대요. 그래서 용기를 내서 이직했는데 지금 완전 성공했다고 하더라고요. 길이 환하고 밝다면 길몽! 현재의 선택이 좋은 결과로 이어질 거예요. 하지만 길이 어둡고 험난했다면 다시 한번 신중하게 생각해보라는 경고 메시지일 수 있어요. 중요한 결정을 해야 할 일이 있다면 신중, 또 신중하게 결정하세요. 아홉 번째, 조상님이 아프거나 병든 모습으로 나타나는 꿈. 이거 보면 정말 마음이 아프죠. 하지만 여러분, 꿈도 사랑의 메시지예요. 가족의 건강을 잘 살펴보라는 뜻이거든요. 한 주부분이 시어머니가 꿈에서 허리를 붙잡고 아파하시더래요. 그래서 걱정이 돼서 친정어머니께 안부를 물어봤는데 마침 어머니가 허리 디스크로 고생하고 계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얼른 큰 병원에 모시고 가서 치료받아서 더 이상 나빠지지 않고 좋아지셨다고 하더라고요. 혹시나 이런 꿈을 꾸시면 특히 집안 어른들이나 가까운 친척분들 건강을 한번 체크해 보세요. 조상님이 가족들의 건강을 걱정해서 미리 알려주신 거일 수도 있어요. 마지막 열 번째, 조상님이 아무 말씀도 안 하시고 그저 바라보기만 하시는 꿈. 여러분, 이게 사실 가장 강력한 메시지일 수도 있어요. 너를 지켜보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특히 집안이나 회사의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있을 때 이런 꿈을 꾸신다면 잘 선택하라, 네가 하는 걸 다 보고 있다는 영적인 응원의 메시지일 거예요. 실제로 한 수험생이 수능 전날 밤에 돌아가신 할아버지가 조용히 바라보시는 꿈을 꿨대요. 그때 느낌이 할아버지가 응원하고 계시는구나 였다고 느꼈대요. 그래서인지 다음날 마음이 편해져서 시험을 아주 잘 봤다고 하더라고요. 혹시 여러분도 이런 꿈을 꾸신다면 두려워하지 마시고 조상님의 관심과 사랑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오늘 함께 살펴본 조상님이 꿈에 나타나는 열 가지 경우 어떠셨나요? 웃음, 음식, 돈처럼 기쁜 길몽도 있었고 눈물을 흘리거나 화를 내시거나 어디론가 데려가는 조심해야 할 흉몽도 있었죠. 하지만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흉몽이라고 해서 무조건 나쁜 게 아니에요. 그건 조상님이 미리 알려주시는 사랑의 경고거든요. 결국 가장 중요한 건 꿈이 전하는 메시지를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예요. 그리고 그 메시지대로 현실에서 어떻게 행동하느냐죠. 혹시 시청자 여러분들도 돌아가신 분이 꿈에 나타나신 적 있으신가요? 댓글로 경험담을 들려주세요. 함께 나누면 더 큰 깨달음이 있을 거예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응원해주시고 다음 시간에도 재미나고 유익한 꿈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꿈이 늘 행운과 삶의 지혜로 이어지길 바라며 오늘도 좋은 꿈 꾸세요.